음. 음. 오십 팀. Let's go. 너 바이킹도 못 타? 그럼 저거 타볼까? <laughs> 너가 만약에 여기 이렇게 나랑 둘이서 돌고 있는데 너가 조금 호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나랑 마주쳤어.
아, 오늘 여기서?
어. 어. 근데 하필 어쨌든 이성인 여자랑 같이 있는 거잖아.
아, 아, 뭐 어때?
참네. 야, 요, 야, 우와.
애기들 진짜 많다.
뭐 먹지? 너가 골라줘봐. 회오리 감자?
어, 저거는
어. 음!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암컷이 졸졸 따라, 따라다니네요.
와, 진짜 라이언킹에 나오는 품바 같아. 어디로 가볼까? 어, 발로.
오오오. 어, 발로 못 들어, 못 나오게 또, 또 그러네. 저번에도 못 나오게 막.
우와.
꽃을 훈육한다, 훈육.
오, 오. 대박.
발차기 해, 너.
응.
어, 호랑이 진짜 귀엽게 생겼다, 근데.
저 호랑이 아니고 사자인데요?
아, 사자, 어. 사자 진짜 귀엽게 생겼다. 그냥 고양이야, 얼굴은.
그, 그렇긴 해.
딱 가려, 근데 눈이. <laughs> 뭐야?
우와, 오.
뭐가 있나?
우와. 가짜 같아. 어, 뒤에도 있네? 오, 깜짝이야.
너무 귀여워.
귀여워.
우와.
뭔가 이분들이 우리 앞에 여덟 팀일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니야. <laughs> 우리 앞에 있던 애긴가?
<laughs> 어. 누구한테 물어봤어?
그 학교 뒤에서 떡볶이집 오래 하신 <laughs> 사장님한테 저희도 이렇게 주거든.
어.
그래서 병원이 근데 어디서 나요?
어.
하니까 새- 다 만들어서 나옵니다.
아. 향신료 생거 못 먹어?
어. 나 알아.
거짓말.
알아.
음! 엠지를 하는 거예요. Who made this? Who made this? 몰라? 와, 진짜 나한테 엠지를 논하면서 모르네?
아니야.
그 섹시푸드 말고.
그러니까 지금 섹시 푸드라고 하지 않아?
너 그거밖에 몰라?
어.
맛있으면 막 Who made this? Who made this? 이런다는데? <laughs>
오케이. 이번 주에 써먹어야겠다. <laughs>
다 못 알아들으면 진짜 웃기겠다.
음, 많다.
응?
많아.
그니까. 이거 하나도 다 못 먹고 있으면서 허세 부렸어.
내가 누나는 항상 허세가 좀 있어.
<laughs> 근데 나 있잖아.
음식에 대해서.
<clears throat> 나 남자로 안 태어나길 다행인 것 같아.
왜?
나 남자였으면 완전 허세남이었을 것 같아. 안 그래?
어.
그치? 근데 나는 맨날 이렇게 약속이 있을 때 저, 저녁을 먹고 나서 수다를 떨잖아. 그럼 집에 와서 또 먹는다?
수다 떨고 나면 배고파.
요만큼 먹고 요만큼 먹고 수다 떨고 집 가서 또 요만큼 먹으니까.
나 진짜 많이 먹어, 그만. 아니야. 나 어제도 오겹살 먹고 나 혼자 라면 두 개 먹고 집에 가서 라면 또 먹었어, 배고파서.
라면을 두 개를 먹었다고?
응. 진짜 나 햄버거도, 야, 여기, 여기 증거 영상 있어.
아니 이거 쪼개서 먹은 거 아니고?
아니. 하나는 까르보불닭, 하나는 김치 오모리.
난 못 먹어.
그리고 나 햄버거도 두 개씩 먹어.
햄버거는 먹어.
햄버거는 맛있잖아.
응.
음, 과카몰리 맛있다.
우리 아빠가 어결 어결 전문가거든. 어결 전문가.
어결? 억지 결혼?
어, 억지로 아니라고 해도.
응.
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람이랑 자꾸 엮어.
나 어결 처음 들어봤어. 억가는 많이 <laughs> 들어봤어.
어결. 그래서 처음에 이제 누나랑 이렇게 친하게 지낼 때도 막 그랬지.
어. 응. 어.
근데 지금 거의 한 십 년 지속됐잖아.
어.
그래서 이제 별 얘기 안 해. 그? 괜찮네? 난 고수 괜찮아.
그래? 여기는 다 뭐하는 것 같아.
늘어났다고? 비슷하지 않을까 계속? 어. <laughs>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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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시에? 세 시에 왔다고? 해가 중천이었는데.
땡땡할 때는 날씨 안 추우니까 돌아다녔는데.
어. 다 들어온다고? 음. 한마디도 못 알아들었네 결국은. 이거?
어.
그냥 이렇게?
어, 잘 알아서 찍. 그러면 그 사람이 엄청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. 완전 갓생.
좋아.
좋아. 완전 J야. 넌 P잖아.
그래도 잘 따라줘.
근데 이제 그 제일을 나한테 강요해. 너 이 <laughs> 계획을 좀 체계적으로 세워봐.
어.
이러면서 난 좀 힘들어해.
그냥 이렇게. 아니, 그게 아니라, 기쁨아. 근데 미래를 위해서 너가 이제 건강관리 좀 해야 되지 않을까? 아니, 아침에는 운동 좀 하고, 그리고 운동하고 나서 그냥 누워있지 말고, 거기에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책이나 이런 걸 좀 읽던지, 아니면 취미생활을 좀 만들던지.
안 하지. 난 좋아. 난 좋아.
방금은 싫다며.
아니, 그거는 계획을 안 세워도 내가 할 수 있는 거야.
어. 아, 아, 계획을 세워서 너한테 하라는 건 싫다고?
그러니까 시간을 정해놓지 않아도
아,
이땐 이거 하고, 이땐 이거 하고, 이땐 이거 해. 이러면은
아, 막 제철 음식 먹듯이?
그럼 난 좋지. 어차피.
그러면 뭐, 괜찮겠네.
음.
근데 그런 걸 엄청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잖아.
어떤 게?
그렇게, 그렇게 말하는 거를.
아, 이거 뭐 잔소리처럼 들리고, 난 잔소리 해주는 것도 좋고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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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딨냐?
어?
어딨어? 그런 사람.
잘 없어.
그렇긴 해.
또 있어도 나한테 관심이 없어.
그렇긴 해.
어.
<laughs> 눈물 난다, 야.
그 사람들도 그런 사람 원하거든. 뭔, 뭔지 알지?
아, 갓생사는 사람?
어.
어.